자, 지금 우리가 여기 전기분 손익계산서죠. 왜 손익계산서냐면 여기 여러분들 팔백삼 번 이게, 이게 팔백 번대가 판매비와 관리비잖아요. 그죠? 그래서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이게. 이게 오백 번대면 우리 오백 번대면 제조원가 명세서 가야 되죠. 오백 번대 비용이 제조경비라고 했으니까 네, 여기에는 판매비와 관리비입니다. 판관비라고 하죠. 음, 그래서 손익계산서를 검토한 결과 오류가 발생했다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검토한 결과 오류가 발견됐는데 여기서 금액을 고치란 얘기예요. 삼백사십만 원으로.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실 게 이 논리를 생각해 주셔요. 비용이 백육십만 원만큼 줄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왜냐하면 오백만 원이 아니라 삼백사십만 원이 올바른 금액이니까 비용을 백육십만 원 줄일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어, 그러면 우리 이 손익계산서의 최종적인 결론이 뭐였어요? 뭘 구하는 거예요? 손익계산서는 최종적으로 당기순이익을 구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생각도 같이 해주셔야 되는 거라는 거예요. 당기순이익이 변했겠네? 물론 올랐겠지만 변했겠네를 생각도 같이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맞죠? 그냥 고치는 거에서 멈추면 끝납니다. 여기는 더 이상 이제 시간만 낭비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요로, 요, 이 문제는 가급적 먼저 푸시는 건 비추입니다. 비추. 알죠? 아니면 많이 풀어보시거나 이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여기 전기분 손, 여러분들 적는 거 비추입니다. 알죠? 논리가 더 중요해요, 여러분. 여기는 논리가. 어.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가 일곱 시 방향 이쪽이죠. 여기 여러분들 당기분 고치는 거 없습니다. 우리 시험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왔다 갔다 하는 건 전기분 재무제표 고치는 거고요. 장부조에는 재무상태표 손익계, 전기분을 하는 게 아니라 당기분 하는 거예요. 알죠? 자, 그럼 전기분 손익계산서를 가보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상여금 이렇게 검색해 보세요. 그럼 상여금 여기 오백만 원이라고 돼 있어요. 보이세요? 상여금 오백만 원 이렇게 돼 있는 거 여기. 그죠? 어, 그러면 여기가 이게 이 상여금이 올바른 숫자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당기순이익 팔천칠백십만 원도 최종적인 결론이요. 이것도 올바른 숫자가 아닙니다. 그죠? 어, 그러니까 연습하실 때는 이런 것들을 다 적어 놓, 놓으세요. 여러분 연습하실 때. 대개속시라 연습하실 때에는 이거 시간 날 때 이렇게. 그럼 당연히 오류를 수정한다면 지금 당기순이익이 지금 백육십만 원 오를 거라라고 했잖아요. 그죠? 어, 그럼 얘가 이제 어떻게 될 거냐면, 예, 백육십만 원 오르니까 팔천팔백칠십만 원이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이 생각을 해주시고 이제 당기순이익이 어디에 영향을 주냐면 이익이 쌓여지는 미처분 이익잉여금 그쪽에 영향 주잖아요. 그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주신다는 거예요. 한번 고쳐볼게요. 그럼 이거 숫자 바꾸는 거잖아요.
맞죠? 근데 만약에 문제에서 이럴 수도 있거든. 누락했다라고 하면 요 아래에다가 그냥 해당 계정과 몇 글자 치시면 돼요. 뭐 절, 누락했다라고 하면 여기다 그냥 뭐 전력비 누락했다라고 이런 것들. 알죠? 그러니까 금액 고치는 거는 해당 금액만 고치시면 되는 거고, 누락됐다라고 하면 아래에서 우리 일반 전표 입력 검색하듯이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알아서 숫자대로 배열됩니다. 자, 그럼 얘를 삼백사십만 원 고치는 거죠. 음, 그럼 고치면, 고쳤어요. 지금 올바르게 고쳤습니다. 네, 고치면 최종적인 결론, 손익계산서의 최종적인 결론인 당기순이익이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근데 바뀌면 얘가 어디에 영향 주냐면 미처분 이익잉여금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죠? 그 미처분 이익잉여금을 관리하는 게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라고 했단 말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그죠? 어, 그러면, 예, 안 끌게요, 이거는. 그러면 여기, 예, 우리가 전기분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이게 정확하게는 우리가 미처분 이익잉여금 처분하는 겁니다. 어, 여기를 갑니다. 네, 그럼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위에 있는 제가 지금 밑줄 친 로마자 일 번이 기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다라고 했죠. 로마자 일 번이. 근데 여기 보시면 당기순이익이 팔천칠백십만 원이라고 돼 있죠. 요, 여기가요. 이거 올바른 숫자예요? 올바르지 않은 숫자예요? 이거 팔천칠백십만 원. 그렇죠. 올바르지 않은 숫자였어요. 맞죠? 어, 그럼 위에 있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 있죠? 이것도 올바르지 않은 기말 미처분 이익잉여금이다라는 거예요. 아, 여기? 음. 이렇게 같이 생, 여기. 그럼 오류 수정 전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전년도 말에 얘인 거예요. 오케이? 음, 그러면 이익잉여, 지금 당기순이익을 늘렸잖아요. 백육십만 원. 그럼 얘가 오류 수정 후 일, 이, 육, 육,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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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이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물론 요게 바뀔 거라는 생각만 해주시면 돼요. 했죠? 어, 그러면 우리가 어저께 얘는 그냥 불러오기 눌러도 된다라고 했죠, 여러분들. 그죠? 어, 불러오기 누르시거나 아니면 직접 바꾸셔도 됩니다. 음. 자, 얘를 불러오기 하면 여기가 올바른 숫자로 바뀌었죠. 팔천팔백칠십만 원이. 되세요? 이렇게? 예, 그러면 이제 위에 있는 로마자 일 번 미처분 이익잉여금도 이제 전년도 말에 미처분 이익잉여금 기말에 있는 걸로 잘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세요? 음, 그럼 최종적으로 우리가 이제 이 미처분 이익잉여금이 자본 중에 하나잖아요. 그럼 이제 기말 자산부채 자본을 마지막으로 관리하는 게 재무상태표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생각도 같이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재무상태표 쪽에 가야 되는데 분명히 재무상태표에는 이월 이익잉여금이라고 되어 있다라고 했죠. 얘가 일억 이천오백만 원 돼 있을 거거든요. 얘를 일억 이천육백육십만 원 바꿔줘야 되겠네. 이 생각도 같이 해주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짜증나요. 알죠? 물론 이렇게 해준다면 얘를 컨트롤 C, 컨트롤 V 이용하시는 게 좀 괜찮아요. 이 금액을 복사하는 거예요. 일억 이천육백육십만 원이 맞는 숫자잖아요. 얘를 컨트롤 C 하고요. 음, 그 다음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가서 음, 가면 여기에 이월 이익잉여금이 잘못된 숫자잖아요. 일억 이천오백만 원 아니죠. 일억 오천, 일억 이천육백육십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대차 차익이 안 맞죠. 백육십만 원으로. 안 맞죠. 그럼 지금 복사한 금액을 여기 이월 이익잉여 금액에 붙여넣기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거 추천드릴게요. 물론 직접 쓰셔도 되고요. 어, 그럼 여기에 붙여 넣으면 결론적으로 대차 차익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그나마 우리가 가장 쉬운 축에 속해요. 손익계산서부터 가니까. 아시죠? 어떤, 어떤, 어떻게 돌아가는지 되시겠어요? 음, 이거는 좀 여러분들이